강원대와 강릉원주대의 통합 추진을 위한 구성원 찬반 투표가 어제 마무리됐습니다. 두 대학 모두 찬성 쪽 의견이 더 많이 나와 교육부의 글로컬 대학 선정을 위한 1도 1국립대 추진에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. 보도에 최경식 기자입니다.
강원대 73.8%, 강릉 원주대 85%. 이틀에 걸쳐 실시된 강원대와 강릉 원주대의 통합을 위한 구성원 투표 결과 각 대학의 찬성 비율입니다. 두 대학의 통합 추진 조건인 전체 평균 찬성률 60%를 넘겨 1도1 국립대 추진에 힘이 실리게 됐습니다. 1도1 국립대는 학령 인구 감소 등에 따른 지방대학의 위기 해결을 위해 두 대학이 내놓은 생존 전략입니다.
1도1 국립대학을 통해서 지역 산업과 대학 간의 mismatching을 해소하고 밀착된 지역 밀착형 캠퍼스가 만들어질 것이고 학생들한테는 학생 선택권을 강화해서.
통합이 추진되면 춘천과 원주, 강릉과 삼척 등 캠퍼스 4곳을 특화하고 학사 재구조화 등을 통해 국내 최대 규모의 거점 국립대로 발돋움한다는 계획입니다.
여러 학생들을 이제 다 통합해서 같이 IT 기술이나 이제 반도체 같은 대한민국 필요한 <clears throat> 기술들을 같이 연구하고 협업하여 가지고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지난 6월 교육부의 글로컬 대학 예비 지정에 포함된 두 대학은 다음 달 최종 선정을 앞두고 1도1 국립대 본격 추진을 위한 실행 계획서를 제출할 계획입니다. 최종 선정될 경우 5년간 대학 한 곳당 1,000억 원의 예산이 지원됩니다. 하지만 여전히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. 졸속 통합 시 대학의 정체성이 더 약화되고 캠퍼스 간 학생 갈등이 심화될 것이라는 걱정이 가장 많습니다.
캠퍼스 학생들 간의 그런 유대감이 형성이 안 되는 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하는데 여기서 또 늘려버리면.
강원대와 강릉 원주대는 다음 달 글로컬 대학에 최종 선정될 경우 오는 2026년 1도1 국립대를 출범시킬 계획입니다. G1 News 최경식입니다.